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이렇게 4개의 팹공장과 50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서는 가운데서 1기 팹공장이 이렇게 착공이 돼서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사진에서 보시는 최태원 SK 회장은 SK 하이닉스 초대형 프로젝트에 50층 아파트 규모의 팹공장을 건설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여기에 당초에 122조 원의 투자 규모 금액을 현재 그 사회 실정에 맞게끔 무려 600조 원을 투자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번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는데요. 자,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요겁니다. 자, 50층 골격을 드리는 SK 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 투입이 AI 반도체 허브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기 팹 공장은 2025년 2월에 착공이 돼서 지금 현재 70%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고요. 또 어마무시하게 지금 타워 크레인이라든지 수천 명의 산업전사들이 투입이 돼서 1기 팹 공장을 2027년도에 완공을 시켜가지고 그곳에서 바로 인공지능 AI라고 하는 HBM 생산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설명을 드리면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 쪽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약 126만 평의 4개의 팹 공장이고 투자 금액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SK그룹 회장인 최태원 회장이 600조 원을 투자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2027년도에 1기 팹 가동이 목표고요. 생산 제품이 D램, 고대 역폭 메모리라고는 HBM 등 반도체가 생산이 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 126만 평 신도시급 규모의 2027년도 5월 1기 팹 가동 목표로 해서 HBM 생산 전초기지로 만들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그래서 전력, 용수, 인프라를 선제적으로 확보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알다시피 자, 최태원 SK 회장의 모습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